오늘 본문의 말씀은 열왕기하 9장 14절에서 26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아합에게 하나님께서 이제 심판을 예언하셨고 엘리야를 통해서 예언하셨잖아요. 그 예언하신 것이 과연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그것이 우리가 이제 지켜보는 가운데서 하나님의 때와 그리고 하나님의 이런 방법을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그대로 하나님 성취하시고 이루시는 것을 보게 돼요. 우리가 생각할 때 이 하나님께서 분명히 심판을 말씀하셨는데 그 말씀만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별로 달라지는 게 없는 것 같고 그들의 자녀들은 또 대대로 왕이 되는 것을 이렇게 보면서 이 심판은 언제 이루어지는 건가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하나님의 때와 그런 하나님의 방법을 통해서 반드시 우리가 그것을 이루시는 것을 보게 돼요. 오늘 아합에 대한 이런 그 왕조에 대한 이런 심판이 너무나 정확하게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말씀을 통해서 함께 저희가 보기를 원합니다. 14절에 이에 님시의 손자 여호사밧의 아들 예후가 요람을 배반하였으니, 예후라는 인물이 나옵니다. 그 예후가 요람을 배반하였다. 그럼 이때 요람은 어디 있었느냐? 이스라엘과 더불어 아람의 왕 하사엘과 이제 맞서는 가운데 길르앗 라못을 지키고 있다가 이제 그가 15절의 말씀처럼 이 싸울 때에 아람 사람에게 부상을 당하게 돼요. 그래서 이것을 이제 치료하기 위해서 길르앗 라못에 계속해서 머물 수가 없어서 이스라엘로 돌아왔던 때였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이스라엘로 급하게 돌아와서 이제 후방에 일종의 이제 머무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런 상황 속에서 예후는 이 상황은 가장 절호의 기회다. 이때야말로 요람 왕을 칠 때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죠. 그래서 예후가 이르되 너희 뜻에 합당하거든 한 사람이라도 이 성에서 도망하여 이스라엘의 이제 요람 왕이, 이제 이스라엘 왕이죠. 알리러 가지 못하게 하라. 그래서 예후가 이제 어떻게 보면 지금 배반하는 것이죠. 이 배반하는 가운데 요람 왕을 이제 죽이고자 하는 이런 시기, 그리고 그런 때라고 여기던 것이죠. 그래서 너희가 나를 따르기로 했다면, 그게 합당하다면 이 성에서 도망하여서 이스라엘에 알리러 가지 말라. 이제 이렇게 이제 이야기하는 것이죠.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예후를 배반하고 이스라엘에 가서 요람 왕에게 이야기할 자, 이런 어떻게 보면 이 몰래 하나님께서 일하실 때 보면 이런 중에서도 하나님이 어떤 한 사람들을 예비하고 그런 사람들에 의해서 정부가 세워나간다든가 뭐 이렇게 되는 경우는 있는데, 오늘의 경우에는 하나님께서 그 때와 방법을 통해서 심판하는 것을 이루시기 위한 것이기 때문에 아무도 그 이스라엘에 이제 가서 요람 왕에게 알리는 자가 아무도 없었어요. 하나님이 일하실 때 이런 작은 모반과 이런 배반 이런 것까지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와 이런 방법 속에서 철저하게 하나님께서 그것을 막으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죠. 자, 이런 상황에서 16절에 우리가 보시면 예후가 병거를 타고 이제 이스라엘로 이제 가니 요람 왕이 거기에 누워 있었습니다. 유다의 왕 이 아하시야는 요람을 보러 내려왔더라. 이 유다의 왕 아하시야는 이제 요람의 이런 상황 뭐 알고 온 게 아니라 요람을 이제 전쟁하는 가운데 어떻게 보면 방문한 것이죠. 그래서 요람을 보러 내려왔더라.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망대에 파수꾼 하나가 서 있더니 예후의 무리가 오는 것을 보고 이르되 내가 한 무리를 보나이다. 한 무리를 보나이다. 아니 요람이 이르되 한 사람을 말에 태워 보내어 맞이하여 평안하냐 묻게 하라 하는지라. 그러니까 이제 파수꾼 하나를 보내서 어떻게 보면 예후의 무리를 오는 것을 보고 이제 한 무리를 보나이다. 정확한 건 이제 아니고 한 무리가 저 멀리서 오는 것을 보나이다. 그래서 요람이 이제 사람을 보냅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평안하냐라고 하는 이 질문이 평안하냐, 이제 어떠하냐, 정세가 어떠냐, 너가 지금 이 오는 것이 어떤 문제냐라고 하는 이런 부분 속에서 평안한 소식이냐라고 하는 이것이죠.
18절에 한 사람이 말을 타고 가서 만나 이르되 왕의 말씀이 이 평안하냐 하시더이다 하매 예후가 이르되 평안이 내게 상관이 있느냐, 내 뒤로 물러가라. 그리고 파수꾼이 전하여 이르되 사자가 그들에게 갔으나 돌아오지 아니하나이다. 이게 평안하면 이제 와서 평안의 소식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제 보고할 텐데 간 사람이 오질 않아요. 그래서 파수꾼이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어떻게 보면 이 본문 속에서 볼 때 이 내 뒤로 물러가라 아니라 라고 하는 이런 부분 속에서는 이제 왕이 이제 왕을 직접 내가 만나서 전해야 될 긴박한 소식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표현하는 하나의 표현법입니다. 다시 한 사람을 말에 태워 보내었더니 그들에게 가서 이르되 왕의 말씀이 평안하냐 하시더이다 하매 예후가 이르되 평안이 내게 상관이 있느냐, 내 뒤를 따르라 하더라. 그래서 지금 예후가 이렇게 하는 것은 예후가 요람 왕에게 직접적으로 대면하여 이야기할 이야기가 있다. 이 메신저를 통해서 지금 너희에게 전할 수 있는 내용이 아니다 라고 하는 것을 이제 메시지로 보내는 거죠. 그 자체가 메시지인 거예요. 우리가 삶이 우리 가운데 하나의 메시지가 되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많은 말보다 우리가 그 삶이 어떻게 보면 더 많은 메시지를 담고 있는 경우가 참 많아요. 예후의 오늘 이런 행동들은 직접 예후가 요람 왕에게 가서 전해야 될 아주 긴밀한 소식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리는 하나의 방법이죠. 파수꾼이 또 전하여 이르되 그도 그들에게까지 갔으나 돌아오지 아니하고 그 병거 모는 것이 님시의 손자 예후가 모는 것 같이 미치게 모나이다. 미치게 모나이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길르앗 라못에서 지금 전투가 아람 왕하고 벌어져 있는데 그 전시 상황이 긴박하게 어떻게 바뀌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이 이제 요람 왕에 의해서 지금 관심 아니겠어요? 이런 부분 속에서 예후가 미치게 모나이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것은 지금 굉장히 전세가 어떻게 보면 긴박하게 돌아가고 있구나. 적어도 그 예후가 길르앗 라못에 있어서 어떻게 보면 전투를 벌이고 전쟁을 벌여야 될 그가 어떻게 지금 이 순간에 여기까지 이루고 있는가. 이것은 긴박한 상황, 혹 어떻게 보면 그가 직접 나에게 이야기할 이 신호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가 21절에 요람이 이르되 메우라 하매 그의 병거를 메운지라. 이스라엘 왕 요람과 유다의 왕 아하시야가 각각 그 병거를 타고 가서 예후를 맞을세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토지에서 만나매. 너무 절묘한 거예요. 이 순간이. 어떻게 보면 하나님이 이제 아합을 치실 때, 아합의 심판하실 때 그의 이 어떻게 보면 나봇의 토지, 이 나봇의 토지 이 속에서 하나님이 그 심판이 있을 것을 말씀하셨던 부분이잖아요. 상징적인 부분이죠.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토지에서 만남에. 요람이 예후를 보고 이르되 예후야 평안하냐? 전세가 어떠냐? 길르앗 라못의 상황이 어떠하냐? 긴박하게 돌아가느냐? 너가 이겼느냐? 이런 여러 가지 복잡한 의미가 담겨져 있는 거죠. 대답하되 평안하냐? 이렇게 물었을 때 내 어머니 이세벨의 음행과 술수. 여기서 음행이라고 하는 것은 우상숭배에 대한 어떤 비유적인 표현이죠. 우상숭배가 어떤 영적인 음행이고, 어떻게 보면 수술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이 주술, 주문 이런 것을 이야기하죠. 그래서 이세벨의 그 영적인 간음과 그리고 주문과 주술 이런 것으로 인해서 이 평안하지 못하게 되었는데 어찌 평안이 있으랴. 그게 너희의 그 어떤 이 아합의 이런 죄악으로 그리고 그런 우상숭배로 가득해 있는 그런 이 땅이 어떻게 평안할 수 있겠느냐라고 오히려 이제 꾸짖는 것이죠. 요람이 얼마나 당황했겠어요. 너무나 놀라운 것이죠. 그래서 요람이 곧 손을 돌이켜 라고 하는 것은 이제 말의 방향을 돌이켜서 도망하며 아하시야에게 이르되 아하시야여 반역이로다. 유다의 왕에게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반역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지금 굉장히 긴박하게 돌아가는 상황 속에서 아하시야는 요람을 한번 만나기 위해서 또 그를 또 격려 차원에서 왔다가 지금 굉장히 다급한 상황에 놓이게 된 것이죠. 24절에 예후가 힘을 다하여 활을 당겨 요람의 두 팔 사이를 쏘니 화살이 그의 염통을 꿰뚫고 나오매 그가 병거 가운데 엎드려 진지라. 어떻게 보면 왕이 어떻게 보면 이 굉장히 전쟁에서 적의 손에도 아니고 자기의 이 군대, 자기 부하의 손에 의해서 철저하게 죽음을 맞이하는 것을 보게 돼요. 염통을 꿰뚫고 나오매 그가 병거 가운데 엎드려 진지라. 그게 너무 급작스러운 죽음, 이런 속에서 요람이 최후를 맞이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것이 이 나봇의 포도나무, 포도밭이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그의 심판이 그 예후에 의해서 요람이 죽게 되는 것은 하나님의 심판이었다. 하나님의 그 철저한 심판이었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나봇의 이 포도원이 그대로 담고 있는 거죠. 그 장소적인 배경이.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심판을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보여주고 계세요. 또 하나 우리가 봐야 될 것은 진정한 평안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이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을 떠나고 하는 데 있지 아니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섬길 때 진정한 평안이 있다라고 하는 것. 평안의 진정한 주인은 우리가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평강의 왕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십시오. 이 평안, 평강, 이 모든 것의 근원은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이죠. 다른 허탄한 것에서 찾게 될 때 그것은 오래가지 못한다는 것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어요. 25절에 예후가 그의 장관 빗갈에게 이르되 그 시체를 가져다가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밭에 던지라. 내가 기억하려니와 이전에 너와 내가 함께 타고 그의 아버지 아합을 쫓았을 때에 여호와께서 이같이 그의 일을 예언하셨느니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통해서 예언하신 예후에게 보이신 그 하나님의 일, 하나님의 예언이 그대로 성취되는 것을 보게 돼요.
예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이런 예언이 분명히 성취되었지만 예후가 또한 하나님의 말씀에 신실하냐라는 문제는 또 별개의 문제예요. 어떻게 보면 예후가 이런 하나님의 이 예언의 성취, 아합을 심판하시는 것을 그가 분명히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손으로 이거 아합의 예언, 하나님의 심판을 이루어지게 하신 하나님을 분명히 알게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예후가 온전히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전심을 다하지 못하죠. 예후가 어떻게 보면 결국에는 악한 왕이 되는 것을 보게 돼요. 결국에 우리가 이 하나님의 심판을 통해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을 때 인간의 이런 죄는 반복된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보여줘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이렇게 두려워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경각심을 갖는 것은 매우 중요한 것이죠. 26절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어제 나봇의 피와 그의 아들들의 피를 분명히 보았노라. 여호와께서 또 말씀하시기를 이 토지에서 네게 갚으리라 하셨으니 그런즉 여호와의 말씀대로 그의 시체를 가져다가 이 밭에 던질지니라 하는지라. 하나님의 이 심판이 하나님의 방법과 하나님이 그때 그리고 그 장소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이루시는 것을 보게 돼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심판은 반드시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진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악인의 형통을 우리가 부러워할 것도 없고 우리가 악인의 형통을 우리가 시기할 필요도 없어요. 오늘 우리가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얼마나 우리가 신실하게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가 온전히 예배하느냐, 이게 중요한 것이죠. 다른 사람이 어쩌하든 이것은 우리의 관심사에서 벗어나요. 단 하나 우리가 복음을 위해서 그들의 영적인 상황, 그들이 정말 진리가 필요하다라는 것, 이 필요성, 이런 상황을 우리가 아는 것이 중요하지, 요람 왕처럼 아합이 아합의 자손으로서 왕도 되고 뭐 이런 것을 우리가 부러워할 필요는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분명히 우리 가운데 있다. 이런 심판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상을 받는, 그리고 하나님의 칭찬을 받고 하나님의 인정을 받는 우리가 그런 삶, 어떻게 보면 그런 삶이 우리 가운데 더 절실한 것이죠. 하나님이 잘했다, 충성된 종아 라고 하는 이 말씀, 이것이 우리에게 더욱더 필요한 그 시대가 아니겠어요. 목표를 우리가 분명히 할 때 그 신앙의 부분 속에서도 우리가 분명한 방향성을 갖지 않겠어요? 사도 바울이 그랬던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의 신앙의 분명한 방향을 설정하고 오직 하나님께만 더 가까이 나아가는 그런 예수 닮은 그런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그 심판에 대한 예언과 성취가 어떻게 이루어지는가를 보게 하신 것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의 상 받기를 기뻐하는 우리의 주님 심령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루, 오늘 하나님께서 주어주신, 오늘 맡겨주신 그 일들에 대해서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감당하는 귀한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